오늘은 함수를 왜 배우고 어디다 쓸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수는 y는 ax 플러스 b라는 꼴로 나타납니다. 그래프로는 일직선 그래프로 나타납니다. 사실 함수를 배우는 이유는 결과를 예측하고 가격을 비교하는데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입니다. 사실 교과서에 있는 함수 문제는 대부분 시간, 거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돈은 워낙 화폐 단위가 크다 보니까 손으로 계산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거리, 함수 문제만 나오는데 이렇다 보니까 함수가 좀 실생활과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사실 함수는 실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보면 우유가 한 개에 500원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유가 두 개일 때는 얼마라고 문제가 나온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1,000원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 이 1,000원을 어떻게 구했을까요? 500에다 2를 곱했겠죠. 사실 여러분의 머릿속은 이미 함수를 사용한 겁니다. 한 개의 우유 개수를 가지고 500원의 가격이 나오기 위해서는 A 값을 500이라고 미리 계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인 경우에는 곱하기 2를 해서 1,000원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한 개 가격을 가지고 두 개의 가격을 예측한 겁니다. 그리고 네 개의 가격도 예측할 수 있고 8개의 가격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격 예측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왜 이런 복잡한 문자식으로 나타내야 될까요? 만약 문제에서 우유 173개의 가격을 물어봤다면, 아니면 173개를 샀다가 22개가 유통기간이 지나서 환불해야 된다고 했다면, 아니면 문제가 유통기간이 지나서 이 매장에서 죄송하다면서 나머지 제품에 대해서 20%를 할인해 준다면 그때의 가격을 구해야 된다면 문제가 점점 복잡해질수록 식을 세우지 않고서는 계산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잡한 상황에서도, 복잡한 문제에서도 적용할 수 있도록 이런 일반적인 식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흔히 A값은 기울기라고 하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A값이 크면 이 Y값도 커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우유값이 500원이었을 때는 A가 500이지만 우유가 예를 들어서 2,000원이다. 그러면 A값은 2,000원. 그 값이 커지기 때문에 내가 내야 될 돈도 급격하게 커지는 겁니다. 그러면 왜 B값이 필요한지를 궁금하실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B값의 의미는 아무것도 안 해도 얻거나 잃는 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 입장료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롯데월드 같은 데는 놀이기구를 타지 않아도 입장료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워터파크 같은 데도 가서 물썰매를 타지 않아도 돈을 내야 됩니다. 그 값이 B값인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문제를 보면 문제에 롯데월드 입장료가 5,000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놀이기구 한 개 타는데 5,000원이 추가로 든다고 했습니다. 놀이기구 두 개 타려면 얼마가 필요한지 물어보고 있네요. 값을 예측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게 입장료 B값이 5,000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 타는데 5,000원이라고 했으니까 A값도 5,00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식을 만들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놀이기구 두 개의 놀이기구니까 X에 2를 넣으면 15,000원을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놀이기구 한 개와 입장료를 알려주고 놀이기구 두 개 타는데 총 얼마가 필요한지 값을 예측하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15,000원을 예측한 이유는 살펴보면 친구들이랑 놀이공원을 가는데 얼마가 드는지 먼저 알아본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값을 먼저 예측을 해본 거예요. 주어진 입장료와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그리고 내가 돈이 없으니까 엄마한테 얼마 용돈을 받아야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미리 예측한 겁니다. 또 만약에 이 돈이 남는다면 핫도그 몇 개 사 먹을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미리 값을 예측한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함수를 잘하는 학생이라면 부모님한테 용돈을 달라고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엄마, 롯데월드 친구들이랑 가기로 했는데 입장료가 5,000원이에요. 그리고 놀이기구 한 개 타는데 5,000원인데 저는 바이킹하고 아틀란티스 두 개를 탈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총 15,000원이 필요합니다. 15,000원만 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반면에 이런 함수 개념이 없어서 함수를 잘 못하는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어떻게 얘기할까요?
정확히 얼마가 필요한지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엄마, 나 2만 원만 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부모님은 네가 놀이공원 가는데 왜 2만 원이나 필요해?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근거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자, 그래서 함수 그리고 수학 문제를 풀 때는 기계적으로 풀려고 하지만 말고 왜 배우는지 알고 어디다가 어떻게 써먹을지를 알면 공부가 재미있습니다. 함수의 경우에는 결과값을 예측을 해서 부모님에게 용돈을 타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썼네요. 다음 시간에는 가격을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